칠월 사일 독립기념일 날 D C 지역에서 리프트는 무료 승차를 일부 제공할 것으로 발표했습니다. 리프트는 승차 공유 서비스 플랫폼으로 우버와 함께 차량 서비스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지역 알코올 프로그램 랩은 리프트를 통해 독립기념일 당일 오후 여덟 시부터 다음날 아침 오전 네 시까지 십오 달러 미만의 무료 차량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워싱턴 D C, 버지니아주, 메릴랜드주 내에서 이용할 수 있으며 기념일을 맞이해 술을 즐기는 사람들의 음주운전을 방지하고자 진행되는 이벤트입니다. 무료 탑승 서비스는 스물세 살 이상의 성인부터 이용할 수 있으며 리프트 어플을 휴대폰에서 다운받아 앱의 프로모션 섹션에 Sober Ride 코드를 입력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로모션 코드는 당일 오후 일곱 시 온라인으로 게시될 예정입니다. 음주운전은 미국에서 심각한 문제로 특히 독립기념일과 같은 공휴일에 더 잦습니다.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에 따르면 독립기념일 연휴 동안 미국 교통사고 사망자 중 거의 사십 퍼센트가 음주운전과 관련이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더불어 이 년 전의 독립기념일 연휴에는 음주운전 사고로 사망한 사람들의 육십구 퍼센트가 혈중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일오 이상으로 밝혀졌습니다. 독립기념일 당일 D C 지역에서 소버라이드를 사용한 승객은 약 팔백 명으로 올해도 많은 승객들이 이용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WKTV 뉴스 조현우입니다.